요한복음 21장 18절부터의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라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계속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알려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서 곧 연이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제자들을 복돋워주고, 야, 괜찮아 괜찮아, 이제 그때는 이렇게 했고 이제는 하면 돼 하고 막 부채질해주면서 용기 내, 열심히 해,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면 사복음서 마지막 장면들을 다 읽어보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보이셨다가 안 보이셨다가 계속해서 나타나면서 궁극적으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이 무슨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 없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부족하고 못난 것을 지적해 주는 것입니다. 네가 말로는 나를 사랑한다 그랬고 네가 입으로는 모든 것을 할 것처럼 생명까지 다 한다고 말은 했으나 궁극적으로 너의 모습은 뭐냐 하고 진정 네가 사랑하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 대답조차도 베드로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자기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뜻 대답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어쩌면은 자신 있어서 한다던가 아니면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겁니다. 군대에 가서 무슨 훈련할 때 예, 예 뭐 이렇게 자꾸 시키는데 나중에 세뇌를 당해가지고 뭘 해도 예 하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갑니다. 신앙은 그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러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거짓된 마음이 무엇인가를 주님께서 지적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바른 길로 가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지적을 해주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괴롭습니다. 지적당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은 그걸 계속해서 파헤치십니다. 보이십니다. 알게 하십니다. 그걸 피하지 않고 이제는 대면하게 만드시는 것이 바로 이제는 육신으로 죽은 자가 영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걸어가는 발걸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우를 범합니까? 우리는 그 지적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자꾸 가리려고 그럽니다. 피하려고 그럽니다.
피하면은 뭐가 수가 날 것 같이 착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또 주님은 끝까지 오셔가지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또 묻습니다. 피할래야 피할 길이 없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걸어가야 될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다가 직장을 구합니다. 직장 구해가지고 몸이 좀 아프고 힘들면은 아예 안 가, 집어쳐 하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파도 꾸역꾸역 갑니다. 그 이유는 책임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임을 부어줬기 때문에 그 책임을 이루기 위해서 다 가고 또 감당하고 움직입니다. 그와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야, 내가 이제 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고백했기에 이제 소명을 다시 또 줍니다. 야, 젊었을 때는 네가 원하는 대로 다 났지. 근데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말씀합니다. 이게 베드로의 소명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어떠한 죽음을 당할 것인가 알고 있습니다. 그 길을 이제 가야 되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뭡니까? 나를 따르라 하고 얘기합니다. 그럼 베드로는 이 소명을 받고 자기가 어떠한 길을 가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힘들더라도 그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맡겨주신 것을 책임있게 견뎌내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과 힘든 것도 다 견디면서 갑니다. 근데 그것이 자기 의지로 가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따라서 움직이는 발걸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들려오는 이론은 뭡니까? 베드로가 로마의 순교의 현장에 또 도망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마를 피해서 도망가니까 주님이 다시 나타나가지고 로마를 향해 가니까 왜 주님 코바디스인가요? 왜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니까 네가 안 죽으니 내가 다시 죽으러 가야 된다 하고 갔다는 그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순교의 길을 하는데 십자가를 똑바로 안 박고 거꾸로 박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내 팔을 벌린다는 것, 그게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 죽었던 자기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놓고 죽음을 맞이했던 순교의 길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억지로가 아닙니다. 자발적인 결단이었습니다. 이 책임은 결국 자발적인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것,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각자의 신분을 맡은 직분을 향하는 것, 그 하나하나가 자발적인 결단을 해서 움직이는 것이지 억지로 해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한 거, 그 따르라는 얘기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겁니다. 네가 나를 택한 게 아니고 내가 너를 택했다는 요한복음 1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많이 맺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령의 과실들을, 그 열매들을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항상 신약 성경에 구원받은 자에게 챌린지 주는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나를 따르라는 얘기는 바로 베드로로 하여금 처음 사랑으로 이끌어줍니다. 처음 사랑이 언제였습니까? 바닷가에서 고기 잡고 그물 쭉 깃고 있을 때 부르지 않습니까? 너희가 이제 나를 쫓음으로 말미암아 사람 낚는 어부를 하겠다 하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나를 쫓으라, 나를 따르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다 그물을 내려놓고 배도 내려놓고 직장도 내려놓고 쫓아갔습니다. 그것이 처음 사랑이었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소명을 주시고 나를 따르라고 한 얘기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의 처음 사랑은 어떻습니까? 계시록 2장 보면 에베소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의 야단을 맞습니다. 주님이 뭐라 그럽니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 사랑은 결국 나를 따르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내려놨던 모든 것, 여러분 그걸 이고는 갈 수 없습니다. 내려놨던 걸 다시 지고 베드로는 또 가려고 그랬습니다. 고기 잡으러 갈래. 결국 주님을 따라갔던 그 처음 사랑을 잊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드러나도 아무 상관없이 살라고 애를 썼던 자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다시 나타나셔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그 처음 사랑을 여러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 회복 없이는 계속 거칠에만 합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인해서 자기도 병들고 이웃도 병드는 그 일을 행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나를 따르라 하고 이제는 다른 제자들도 이끌어 주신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따른다는 것은 주님의 계명을 따른다든가 무슨 가르침을 따른다든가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관계 속으로 들어오라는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계속 부활하신 후에 나타난 것을 뭐라 그랬습니까? 관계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관계를 더 깊이 하기 위해서 나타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를 따른다는 이 말씀은 결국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나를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으로 채우기 위한 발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을 우리도 그 길을 갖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고난받기 싫어합니다. 좀 세상에서 편하게 원하고, 복권도 하면은 좀 복권도 1등으로 탁탁 되고 좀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신앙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산다는 그 신앙의 길이 그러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주님은 계속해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그냥 지식이나 기술을 전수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어떤 성경 지식을 알고 어떤 기술을 배워가지고 사람들에게 현혹되게 하면서 말로 하려는 그러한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온 성품을 자기 거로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 가지 얘기를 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이 얘기가 포도나무와 가지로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연합된 자로서 그 속에 이제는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열매로 드러나기를 원하지 나의 열매로 드러나기를 원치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의 의를 자꾸 드러내려고 그럽니다. 나의 실수를 자꾸 포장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그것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르침을 베푸는 예수 그리스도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놀라울 정도로 파워풀합니다. 강력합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무엇을 내놔도 이제는 다 바꿀 수 없다는 그 고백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가 얼마나 이 가치가 소중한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칼을 들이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지 말고 이제 이 사람을 고백하라 하면은 하시겠어요? 안 할 거예요. 안 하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나와 계시잖아요. 인상 보니까 전부 다 심각하네요. 심각한 거 없어요. 그냥 언젠가는 우리도 죽음 앞에 서가지고 주님 잘 달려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 드리면서 주님 만나는 날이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생활은 정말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예수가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그 고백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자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참 놀라운 일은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산다는 것이, 여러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제가 이제 60이 넘으니까 목회생활 20년 넘으니까 이제 알 것 같아요. 와, 예수님을, 야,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구나. 예수님을 왜 최우선신으로 하는가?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러니 저보다 80세, 90세 되신 여러분들은 제가 우러러보는 거야. 야, 여러분들은 득도를 했구나. 그러니까 모르고 설쳐도 그저 빙긋이 웃어줬구나. 한 분도 인상 안 쓰기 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언젠가는 당신도 알 거야 하고 그런 수준으로 하신 거죠. 여러분들도 모르시나 보네. 여러분, 예수가 최고라는 이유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바꿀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성경을 읽어보면서 와, 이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깊이 깊이 점점 알아갑니다. 우리가 하는 행위는 하나님 앞에 뭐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예배 드리는 것도 뭐 하나님 나 나왔으니까 뭐 잘 해주시겠지, 이 수준이 아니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를 안 해도 그 죄는 이미 다 용서했다 그럽니다. 회개는 왜 하는 줄 아십니까? 아니, 이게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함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놨기 때문에 그걸 이어가기 위해서 내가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근데 회개하고 나서 딱 하나님 보면 야, 나는 다 용서했어 안고 계십니다. 문제는 내가 떠나왔지 하나님 떠나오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점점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내가 비워지지 않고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성육신 케노시스라는 지난주에 그 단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친구와의 관계, 관계 중에서도 인간관계가 참 어렵습니다. 그 관계가 왜 어려운지 아세요? 자기가 비워지지 않아서 그래요. 내가 이만큼 줬으면 너도 이만큼 줘야 되고, 내가 이만큼 해줬으면 너는 이 정도는 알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비워버리면 그 사람이 뭘 줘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아, 이렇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말로는 우리는 잘 비판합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흘러서 다 압니다. 사랑이 뭐고 용서가 뭔지 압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해보셨습니까? 언제 사랑을 하셨고 언제 용서를 하셨습니까? 해보지 않고는 모릅니다. 그러기에 신앙의 수준이 점점 깊어지고 올라가는 것은 참 쉽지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의 축구팀들도 1부, 2부, 3부, 4부 막 나눕니다. 그래서 강등도 되고 승격도 하고 뭐 이러는데, 우리가 말로는 축구 선수들 얼마나 비판 많이 해. 야, 저것도 못 봤냐? 저 헤딩도 저거 못하냐? 근데 실상 우리가 한번 들어가서 뛰어보십시오. 이게 헛발질이요. 조금만 뛰면 헥헥거리고 어렵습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를 그러한 실력을 발휘하는 그곳에다 탁탁 내보내십니다. 해봐. 실패하면 또 좌절해가지고 또 주님 앞에 오고 또 해보길 원하고 또 거기서 또 처절하게 맞으면서 고난을 겪으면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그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시간으로 자꾸 몰아놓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간도 한번 살펴보십시오. 얼마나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성품을 드러나는 그 일을 행하셨습니까? 아니면 악독과 분노과 성냄으로 계속해서 내가 이렇게 지고는 살 수 없다고, 그래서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여도 그거는 당신이나 지고 나는 그렇게는 못 살아 하고 내가 막 우격다짐으로 살아왔던 그 한 주간은 아니었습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또 실력을 쌓기 위해서는 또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디에 여러분들이 소속돼 있다고 실력이 저절로 붙는 것은 아닙니다. 와서 듣는다고 실력이 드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미국에도 명문고등학교, 사립고등학교 많습니다. 뭐 프린스턴 쪽이라든가 뭐 이쪽에 가면 많은데 그 학생들이 다 하버드나 뭐 아이비리그 다 가는 거 아닙니다. 못 들어가는 사람 많습니다. 만약 이론적이라면 그 명문 사립고등학교에 가가지고 100% 다 원하는 아이비 대학에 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시골에 있는 아주 이름 없는 학교에서도 아이비리그 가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각자가 그 안에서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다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중요하다는 것은 내 때리나 달지고 내가 이러니까 좀 괜찮은 거지 다 알아주겠지. 뉴라이프 한인교회 다닙니다 하면 누가 알아줘요? 아무도 안 알아줘요. 근데 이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귀 쓰는 백성들이 있고 주님의 성품 사는 여러분들을 삶의 현장에다 지금 꽂아놓고 살아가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점점 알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놀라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요나서를 보면 어떻습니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였습니다. 선지자로서 니느웨 성에게 회개를 선포한 자입니다. 니들 회개 안 하면 죽어. 그리고 속으로 선포하면서 니놈들은 다 죽어서 마땅한 놈들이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니느웨 백성들이 왕부터 가축까지 다 금식을 해버립니다. 회개를 해버리니까 하나님이 용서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나가지고 어이구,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이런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은 왜 자비하십니까? 왜 용서를 베푸십니까? 화가 나가지고 산꼭대기에서 쳐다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 돼가지고 박넝쿨 하나 해가지고 ip사귀로 해를 가리게 만들었다가 요나가 너무 좋아합니다. 아, 참 좋다. 그런데 하룻밤에 바람이 불면서 벌레가 와가지고 그 박넝쿨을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떼약볕에서 요나가 죽으려니까 막 화를 냅니다. 이놈의 벌레가 왜 이 박넝쿨이 죽여가지고 나를 더운 날씨에 죽게 만드냐고 이렇게 화를 냅니다. 그 말씀이 이제 요나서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박넝쿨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요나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합당합니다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요나도 대단해요. 하나님 앞에 내 뜻이 돼야 되지 하나님의 뜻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얘기합니다. 내가 수고도 아니하고 배양도 아니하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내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 명의 육척도 많이 있는데 내가 측은히 여기지 않겠느냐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요나서가 끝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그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수준까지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는 말씀이 바로 그 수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경험하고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열왕기상도 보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성전을 짓겠다 그러니까 그게 막 1000번제를 드리니까 지혜를 주겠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고 하니까 솔로몬이 지혜 주십시오 하니까 지혜를 줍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하나님 대단하시다. 분명히 몇십 년 후에는 솔로몬이 우상 숭배하고 어마어마한 산당을 지면서 신앙이 많은 자들로 하여금 쓰러지게 만들고 나라를 두 쪽으로 나누는데 그 솔로몬에게 지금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속아주시는 분 같아요. 여러분이 지금 애타게 필요한 것, 지금 이 시간에 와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1, 2년 후에는 여러분들이 어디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속을지라도, 비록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고 배신할지라도 몇 년 후에는, 아니면 내일 돌아갔을지라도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은 사랑을 베풀어 주실 수밖에 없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그 하나님의 사랑은 놀랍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품을 수 있는 저희들의 제자로 지금 이끌어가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또 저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알고 살아가는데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그 다음 질문이 뭡니까? 보니까 요한이 쫓아와요. 요한이 쫓아오니까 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번역이 재밌잖아요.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어로는 What about him? 하고 물어봅니다. 나는 이제 됐어요. 오케이, 나는 뭐 내 운명은 그렇게 막 순교하는 길이고 알았는데 쟤는 어떻게 돼요? 하고 또 물어봅니다. 야, 베드로도 진짜 대단해요. 제가 볼 때는 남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남하고 뭐 비교하면서 갈 길이 아닌 거예요. 주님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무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 있냐? 너는 나를 따르라고 다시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남 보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까? 자기는 오케이, 하나님 나 부르셨고 나 사랑해. 나 용서해 주셔서 하고, 쟤는 근데 용서 받았어요? 쟤는 괜찮은 거예요? 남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기 가라는 얘기예요. 자기 지금 부여준 사명을 지금 갖고 가야 되는데, 세상 말로 오지랖 넓다 그러나요? 다 그냥 세상 그냥 혼내 전화하면서 오늘 왜 인상 썼어? 오늘 뭐 눈물 흘렸어? 오늘 뭐 왜 그랬어? 뭐 안 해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그분은 하나님이 만져주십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교회에 속한 권속들끼리 서로 힘든데 왜 자꾸 가리려 그런지 아시죠? 오면은 느닷없이 또 전화 오거든요. 아, 제가 전화하는 거 조금 괴로워해요, 사실은. 안 오시면 그냥 아이, 사정이 있겠지 이 정도로 좀 넘어가고 싶은데 또 전화 안 하면은 목사가 사랑이 없네, 케어 안 하네. 전화하면 또 받는 사람은 또 괴로워, 얘기하기가. 알면서도 해야 되는 이 괴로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교회 와서 눈물 뿌리며 흐리는 것은 그만큼 사정이 있는 거야. 근데 옆에 있는 또 베드로 같이 왜 그랬어? 쟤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너는 어떻게 그런 거야? 너 그럴 수 없지. 기도 와서 기도해. 뭐 자꾸 이런 얘기만 합니다. 아닙니다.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세우는 데 있어 이 과정을 한번 깊이 생각하시면서 오순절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나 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깊습니다. 우리가 아는 인간적인 사랑 수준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제가 표현만 할 수 있으면 표현하는데 저도 지금 배우고 있는 중이라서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 같이 간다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전에 저희들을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예수님을 따르는데 꼭 해야 할 것 두 가지를 꼽는다면 하면 뭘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관심도 없으신 분은 뭐 그런 게 있나 하고 지금 관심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꼽은 거는 다 아시는 얘기, 성경 읽기. 성경을 읽어야지만 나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을 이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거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서 자꾸 세상 유튜브나 듣고 뭐 세상 뭐 좋은 얘기 다 들으면서 그게 자기 가치관으로 세워지면은 큰일 납니다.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세상 경험과 상식적이고 심리적이고 정신학적인 그걸로만 그런 사람들을 판단하고 자기 기준으로 삼습니다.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인가를 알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읽을 때 알려주십니다. 성경 읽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누구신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잘 알면서도 우리가 회피하기 쉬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나의 주장과 나의 조급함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나와가지고 한 번도 정말 주님, 내가 왜 이 지경까지 됐습니까? 내 자식은 어디로 가 있습니까? 내 아내, 내 남편, 나의 모든 것들은 다 어디 갔습니까?
이러한 고백들을 통해서 처절한 몸부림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간섭함을 받고 나가야 되는데 기도 없이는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무엇인가를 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다 끌고 가십니다. 기도할 때 그것이 완연한 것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 그렇군요. 여러분이 골방에서 기도할 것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십니다. 베개 젖히시면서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다 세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고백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기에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시간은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그밖에 없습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고 나의 뜻을 구부릴 수밖에 없습니다. 요나가 바로 그러한 시간을 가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요나는 답은 없지만 우리는 그 답을 압니다. 바로 요나가 하나님께 순종했겠구나, 하나님의 뜻을 알았겠구나 하면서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 아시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속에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을 따르라는 것, 정말 주님, 우리가 한 부분 부분만을 어떻게 따를 수 있겠나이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그 모든 것을 붙잡기 위해서는 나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기에 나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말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놀라운가 깨닫고 나갈 수 있는 귀한 발걸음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